네, 안녕하세요. 방금 1월 21일자 미국 AI 관련 뉴스 브리핑 자료를 받아서 쭉 분석을 끝냈습니다. 시장 숫자만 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그야말로 거대한 흐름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특히 AI 시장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그 핵심만 아주 알기 쉽게 파헤쳐 드릴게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의 핵심, 바로 이겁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게 그냥 IT 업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지금 전력망 같은 국가 기간 산업부터 시작해서 당장 우리 손에 들린 스마트폰 가격까지 경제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파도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리고 이 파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빠르고 강력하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가장 근본적인 문제, 바로 전력 문제에서 시작해서요. 어떤 하드웨어 기업은 웃고 어떤 기업은 우는지, 그리고 이제 진짜 전쟁터가 되고 있는 소프트웨어 분야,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투자 기회는 뭔지 아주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1월 22일 시장 분위기부터 간단히 보시죠. 나스닥, S&P 500 같은 주요 지수도 올랐지만 진짜 주목할 건 AI 관련주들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는 물론이고 특히 메타는 하루 만에 5% 넘게 폭등했어요. 이건 뭐 시장 전체가 AI가 만들어낼 미래에 얼마나 열광하고 있는지 아주 노골적으로 보여주는 신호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첫 번째 파급 효과, 가장 근본적인 문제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간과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바로 AI가 말 그대로 집어삼키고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전기, 바로 전력 문제입니다.
1월 22일 오후에 나온 Reuters 기사에 이 표현이 등장하는데 와, 정말 지금 상황을 정확하게 꿰뚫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AI가 이제 더 이상 그냥 컴퓨터 안에 있는 코드나 데이터 쪼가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막대한 양의 전기를 끊임없이 먹어치워야만 돌아가는 거대한 물리적인 실체가 됐다는 거죠. AI를 돌리는 데 드는 보이지 않는 비용이 이제 우리 현실 세계의 에너지 문제를 정면으로 위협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럼 이 숫자 144기가와트, 이게 대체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미국에서 가장 큰 전력망을 운영하는 PJM이라는 회사가 예측한 이번 겨울의 최대 전력 수요량입니다. 사상 최대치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PJM이 공식적으로 밝혔다는 겁니다. 이 엄청난 전력 수요 증가의 상당 부분이 바로 AI 데이터 센터가 미친 듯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라고요.
AI가 이제 한 나라의 전력망 계획 자체를 뒤흔드는 정말 거대한 변수가 되어버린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파급 효과로 넘어가 보죠. 데이터 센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이야기인데요. 이 뜨거운 AI 붐, 과연 모든 반도체 회사에게 달콤한 열매를 안겨주고 있을까요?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아주 명확하게 승자와 패자가 갈리고 있어요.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1월 22일자 Reuters 보도를 보면요. 같은 데이터 센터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인데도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려요. 예를 들어 Intel, 전통적인 서버 CPU의 최강자잖아요. 근데 AI 연산에 최적화된 칩으로의 전환이 좀 늦어지면서 기대 이하의 실적 전망을 내놨습니다. 반면에 마이크론처럼 AI 연산에 꼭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 HBM 같은 걸 만드는 회사는요, 수요가 폭발하면서 일부 서버용 제품 가격이 무려 1000%, 그러니까 10배나 치솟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 AI 붐의 수혜가 반도체 업계 전체가 아니라 특정 기술을 가진 소수의 기업에 집중되고 있다는 아주 명확한 증거죠.
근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어쩌면 좀 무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 메모리 가격 폭등의 불똥이 전혀 예상치 못한 곳으로 튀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들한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AI 서버에 들어갈 비싸고 성능 좋은 메모리를 만드느라 정신이 없으니까 정작 우리 스마트폰이나 PC, 게임기에 들어가는 일반 메모리 생산 라인은 줄어들고 가격은 오르는 거죠. 결국 HP나 델 같은 PC 회사들 원가가 올라가고 그 부담이 고스란히 내년에 우리가 살 스마트폰 가격에 더해질 수 있다는 좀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파급 효과입니다. 이제 하드웨어 너머로 시선을 옮겨볼게요. 바로 소프트웨어입니다. AI를 더 싸고 더 효율적으로 돌릴 수 있게 만드는 기술에 지금 엄청난 돈과 인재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새로운 전쟁터가 열린 거죠.
AI 추론, 말이 좀 어렵죠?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거대한 AI 공장을 짓는 단계를 학습이라고 한다면요. 그 공장에서 실제 제품을 막 찍어내는 단계를 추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챗GPT한테 질문하고 답을 얻는 바로 그 모든 순간이 다 추론인 거예요. 바로 이 추론 단계를 얼마나 싸고 빠르게 만드느냐, 이게 지금 AI 서비스의 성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전쟁터가 되고 있습니다.
1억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2천억 원에 가까운 돈입니다. 놀랍게도 이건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한 인페렉트라는 스타트업이 유치한 첫 투자금, 시드 투자 금액입니다. 1월 22일자 보도에 따르면 이 회사가 뭘 하냐면요. 딱 하나, 방금 말씀드린 AI 추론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는 기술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이 엄청난 투자금은 이제 시장에 가장 똑똑한 돈이 AI 모델을 만드는 단계를 넘어서 이걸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기술로 흘러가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거대한 흐름들, 이걸 우리 투자 포트폴리오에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의 흐름을 바탕으로 한 투자 아이디어 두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네, 바로 마이크론입니다. 이건 뭐 거의 정답지처럼 보이죠. 앞에서 Reuters 기사를 통해 확인했듯이 AI 서버 투자 때문에 메모리 공급은 부족하고 가격은 계속 오르는 이 구조적인 흐름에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물론 반도체 산업이라는 게 항상 변동성이 크긴 하지만 이 흐름이 적어도 2026년까지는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는 점이 마이크론의 투자 매력을 아주 높여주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약간 결이 다른데요. 바로 데이터 센터 리츠인 에퀴닉스입니다. AI 혁명이 골드러시라면 에퀴닉스는 금을 캐는 사람들에게 가장 튼튼한 곡괭이랑 삽을 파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아까 PJM의 경고에서 봤잖아요. 이제는 막대한 전기를 안정적으로 끌어올 수 있는 데이터 센터 부지 자체가 돈 주고도 못 사는 핵심 자산이 됐습니다. 에퀴닉스는 바로 이 AI 시대의 가장 중요한 부동산을 미리 선점한 플레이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AI 혁명은요, 엔비디아 같은 한두 개 스타 플레이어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건 전력망부터 데이터 센터 건물, 그 안에 반도체 칩, 그리고 소프트웨어까지 모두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는 거대한 인프라 혁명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다음 병목 현상, 즉 공급이 수요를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는 지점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전력, 메모리, 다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그 지점을 먼저 찾아내는 투자자가 다음 기회를 잡게 될 겁니다.